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디아이씨 살펴보실 거고요. 디아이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 현대차에 납품을 했던 오십 년 경력의 자동차 부품 회사였는데 지금 그것을 뛰어넘어서 전기차를 실제로 자기들이 직접 만들고 있죠. 완성차 업체가 되고 있다는 것이고, 이뿐만이 아니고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를 드리는 게 있는데 지금 로봇 감속기에 대해서 디아이씨가 계속 거론이 되고 있어요. 이 부분이 결국에는 상승 모멘텀의 사실상 핵심입니다. 핵심적인 부분이니까 이 로봇 관련된 부분도 디아이씨가 지금 접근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 지금 디아이씨에서 이런 재료들도 있지만 중요한 점이 세력성 물량으로 결국에 움직이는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이렉트 상승도 나왔었고요. 최근 들어서 주봉상으로 좀 조정은 나오고 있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거래량이 터진 흔적이 없어요. 조정이 나오면서 세력성 물량은 그대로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세력성 물량이 있는 종목들이 가장 중요한 것이 차트나 가격을 보는 것이 아니고요. 거래량과 일정 스케줄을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일정이 끝나게 되면 개인들이 손쓸 틈 없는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의 이 조정은 단순하게 당연히 상승이 크게 일어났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 특히나 중요한 것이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일정과 스케줄이 남아있는지고요. 일정이 남아있다면 이 일정 동안에 실제로 주가 급등을 시킬 만한 재료가 있는지, 강력한 모멘텀이 있는지가 중요한데, 오늘 재료뿐만이 아니라 목표가까지도 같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력들이 로봇을 선택하는 이유부터 살펴보실 건데요. 첫 번째로는 인건비 상승과 인력 부족의 대안이다. 이 부분을 강조를 드리고 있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인건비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인력 부족은 고령화 사회로 이제 진입을 하면서 로봇이 대안 수단이 아닌 필수 수단이 돼가고 있습니다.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도 마찬가지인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정부나 국가 단위의 로봇 육성 정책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미국, 일본, 유럽 할 거 없이 국내도 마찬가지고요. 조단위 투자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투자를 해놓지 않으면 앞으로 미래 먹거리 경쟁력에서 국가 경쟁력 자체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봇 산업이 빼놓을 수 없는 것이고, 특히나 에이아이가 확산이 됨에 따라서 에이아이는 뭐겠어요? 결국에는 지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람으로 따지면 뇌의 역할을 하죠. 뇌. 아, 그렇다라고 한다면 사람이 움직일 거 아니니까 뭐겠습니까? 로봇이 움직여줘야 된다. 로봇 수요가 폭증하는 구조를 갖고 있다라는 것이고, 특히나 중요한 일정들이 남아 있습니다. 씨이에스 이천이십육 참가하면서 여기 관련된 엠앤에이라든지 기술 계약이라든지 앞으로 추가 계약 공시가 또 터질 것이다 예상해 볼 수가 있고요. 정부나 로봇 실증 보급 사업 공모로 인해서 엠오유 기업들이 속속들이 생기고 있는데, 이뿐만이 아니고 글로벌 전시회나 산업박람회 연쇄 일정까지 겹쳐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중요한 부분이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인데 여기 주요 기업들이 현대차도 있고요. 현대차 그룹에도 다양한 그룹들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 그룹에도 다양한 그룹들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특히나 중요한 게 뭐 엘지그룹도 또한 있다라는 거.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저장을 해놓고 관심 종목 넣어두시면 좋겠죠. 지금 캡처 한 번씩 하시면 도움 되실 거고요. 캡처 한 번씩 해서 아, 뭐는 현대구나, 뭐는 삼성이구나, 엘지구나 알아가시면 되고, 더 편하게 보시려면 관심 종목에 여러분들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 이용해서 설정해 두시면 더욱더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캡처 하시는 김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 상반기에는 확실한 트럼프 행정부의 로봇 육성 정책 수혜에 대한 모멘텀이 남아있다. 트럼프 행정부뿐만 아니라 국내 정책도 수혜가 이루어지겠죠. 하반기는 더욱더 대단한데요. 자동차 부품업체 휴머노이드 제품 공개도 있을 것이고, 테슬라 옵티머스 같은 경우에는 양산이 투입됩니다. 엔비디아 휴머노이드 플랫폼은 판매가 시작이 돼요. 즉 다시 말해서 상반기 하반기 모멘텀을 모두 잡고 있는 로봇 테마가 되겠고요. 여기서의 핵심은 이러한 일정을 바탕으로 목표가를 우리가 예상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 검색식을 제가 만들어 놨죠. 어떻게 사용하는지 뿐만 아니라 목표가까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질 건데요. 여기서 잠깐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 편하게 매매할 수 있는 목표가 검색기를 제가 무료로 제공을 드리고 있는데, 한두 달 정도 사용을 해보시고 실제 뭐 적나라한 후기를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부족한 점이 있었으면 말씀을 주시고, 뭐 굉장히 큰 수익이 났다 하시면은 말 그대로 그 후기를 조금 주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일단은 무료로 제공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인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검색기를 만들어 놓은 것 굉장히 지금 적중률이 좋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동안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강조드렸던 종목들 모두 목표가 검색기를 이용해서 매수가를 측정을 드렸죠. 그리고 지금 목표가가 정확하게 들어맞고 있고, 파란색 표시된 것은 목표가 성공했던 종목들, 빨간색은 아직 목표가 도달을 하지 않아서 끌고 가는 종목입니다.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백일 퍼센트. 그렇지만 목표가 검색기에 더 높은 목표가가 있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홀딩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 검색기를 드릴 테니까 한두 달 정도 사용해 보시고 만약에 정말 마음에 든다 하시면 그때 후기만 좀 써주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것은 엄청나게 쓰기 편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떻게 쓰는지 좀 알려드릴 건데, 제가 삼성중공업을 여러분들께 강조드렸던 유월, 칠월 달에 강조를 드렸었죠. 이때 당시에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하라고 강조드렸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검색기를 이용했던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검색기 사용 방법을 좀 아셔야 되는데, 일단 종목명 쓰는 구간이 있을 겁니다. 여기에다가 삼성중공업 종목명을 적어주셔야 되고, 뭐 지금 종목이 무조건 다 있는 것은 아닌데 시총 천억이 넘어가는 종목들은 대부분 제가 포함을 시켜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 종목명 적어 놓으시고, 그 다음 전고점 가격 기입이라고 써있죠. 이때 당시에 전고점을 보시면 아, 요 가격 라인입니다. 만 팔천 원 라인대 정도 되죠. 이 만 팔천 원을 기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만 팔천 원을 기입을 하게 되면은 이제 매수 가능 가격이 나와요. 만 육천 원, 목표가 삼만 천 원. 매수 가능 가격까지 떨어졌을 때 매수하시면 됩니다. 만 육천 원까지 눌림 이후에 거의 최저점을 측정을 해주거든요. 세력들 입장에서 더 이상 밀리면 안 되는 구간이 우리 최저점 매수 가능 구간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만 칠천 원 매수해도 되고 만 팔천 원 매수해도 상관은 없어요. 분할 매수로 접근만 한다면 목표가까지 끌고 가시면 됩니다. 근데 목표가 검색기에는 목표가가 삼만 천 원으로 나왔습니다. 삼만 천 원 나왔다라는 것은 삼만 천 원 구간 오면 매도를 해야겠죠. 물론 조금 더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비교적 고점까지 올라갔죠. 그 이후로 눌림이 발생했습니다. 그럼 지금은 언제 매수해야 돼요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구간에서 어디까지 목표가를 끌고 가야 될지 보려면 최근에 전고점인 삼만 삼천사백오십 원 요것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종목명에 삼성중공업 적어주셔야 되고, 삼성중공업 적어주셨으면 전고점 가격에 삼만 삼천사백오십 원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매수 가능 가격이 나오죠. 이만 이천오백오십 원 최저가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구간을 한번 선을 그어보면 이만 이천오백 원 정도 되니까 과거 이제 뚫지 못했던 전고점 라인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자리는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차트적으로 보더라도 저항작용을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눌림이 발생했을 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세력들 평단을 추적해서 목표가가 나온 것을 보면 오만 팔천구백오십 원이 나오게 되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아, 물론 삼성중공업뿐만 아니라 최근에 제가 또 사라고 해서 큰 수익을 드렸던 유튜브에 영상 찍었던 종목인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도 있죠. 한화시스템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그렇다면 한화시스템 제가 언제 매수를 드렸냐면 이 삼월달, 사월달 부분에서 계속 강조를 드렸어요. 이때 당시에도 검색기를 이용해서 가격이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요날 눌린 것을 보고 제가 요때죠. 삼만 천 원, 이천 원 구간 계속 사라고 말씀을 드렸을 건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마찬가지로 전고점이 한 사만 이천 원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마찬가지로 종목명에 한화시스템을 적어주시고 전고점이 사만 이천 원 부근 됐었죠. 사만 이천 원 기입을 하시면 매수 가능 가격이 삼만 천백 원이 나와요. 목표가 육만 칠천오백 원. 매수 가능 가격 삼만 천백 원 나왔었는데 삼만 천백 원 근처까지 떨어졌죠. 그 다음에 기가 막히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물론 제 목표가, 목표가였던 육만 칠천오백 원보다 조금 더 올랐어요. 칠만 구백 원까지 오르고 눌림이 발생했는데 육만 칠천오백 원 정도면 거의 최고점이에요. 선을 그어보면 요 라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최저점 그리고 최고점에 매도를 할 수 있는 적중률이 굉장히 높은 검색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로 받아가시고, 지금 계속해서 적중드리고 있는 종목들 역시 검색기로 나오는 것이니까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내가 만약에 구독만 하고 있다 하시면 누구나 지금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다. 다만 제가 계속 드리는 건 아니고요. 몇 개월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 그냥 뭐 막 길게는 최대 육 개월 정도? 인원이 어느 정도 찰 때까지는 배포를 드릴 거고, 어, 받아가신 분들은 한두 달 정도 사용을 해보시고 문제가 있으면 저한테 질문 주시면 돼요. 뿐만 아니라 만약에 수익이 잘 났다 하시는 분들은 뭐 수익 인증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지금은 아예 생각이 없지만 나중에 이 프로그램을 완전하게 어플 같은 것으로 개발해가지고 정말로 출시까지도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이 부분 좀 도움 좀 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당장은 그냥 이렇게 기입하는 방식이지만 추가적으로 추후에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이 지금 인증 작업에 참가해주신 분들 실제로 써보시고 그냥 본인이 느끼시고 어, 리뷰 정도 해주시는 거예요. 리뷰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이 부분에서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서로가 윈윈하는 아, 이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지금 작업에 참여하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와도 그냥 무료로 제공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받아가시는 방법은 간단한데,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이 제 번호예요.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이 제 번호인데 목표가라고 남겨주세요. 목표가 검색기니까 목표가 남겨주시면 검색기를 한 분 한 분 드릴 거고, 어떻게 사용하는지까지 아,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릴 거니까 초보자분들도 그동안에 이제 목표가 설정이 힘드셨던 분들은 한번 그냥 재미로라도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분명 후회하시는 일 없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추가적으로 제가 히든 종목, 아, 즉 다시 말해서 검색기에 검색된 종목들 가운데 가장 크게 목표가가 선택되는 종목들이 있어요. 목표가가 굉장히 좋은 종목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아, 탑쓰리 종목을 조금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그냥 딱 한 종목만 뽑아왔습니다. 어떤 종목인지 설명드릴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한 번의 집중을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가 역전될 수도 있을 겁니다. 아, 굉장히 중요한 이슈고, 제가 늘 말씀드렸던 세 가지 종목을 모두 충족한 종목이 드디어 시장에 나왔는데, 아, 이 종목이 단순히 기술주가 아닙니다. 세계 최초로 정부 주도 사업에 납품이 승인받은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특별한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고, 제가 늘 기술력 강조를 드리는데 단순히 에이아이 칩을 만드는 기업이 아니에요. 단순한 기술력이 아닙니다. 국가 단위의 인공지능 연산 플랫폼 핵심 모듈을 지금 독자 개발에 성공을 했다라는 것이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삼성전자나 엔비디아 지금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 틈새 기술을 잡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단순한 기술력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종목이 삼백 퍼센트 내지 많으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올라가는 종목들은 정부 정책에 해당이 돼야 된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에이아이 반도체 자립화 로드맵까지 발표가 됐었죠. 이 에이아이 로드맵에 <clears throat> 최근에 이제 발표 자료들을 쭉 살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결국에는 이 에이아이 테스트 기술 벤, 벤치 이 차 라인에, 벤치 이 차 라인에 포함된 것으로 확인이 됐죠. 이 말은 곧 다시 말해서 정부 예산이 직접적으로 흘러 들어올 수 있는 종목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아직까지 시장은 눈치채지 못하고 있지만 결국에 세력성 물량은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들어오기 시작했다라는 것이고, 정책 발표가 공식화되는 순간에 추가적인 폭발적인, 아, 이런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붙을 수 있는데, 이미 한 차례 잭팟 거래량이 나왔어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이 잭팟 거래량, 평소 대비 약 천 배 이상의 거래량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 말은 뭐겠습니까? 지금 세력들이 앞다퉈 모으기 시작했다, 모으기 시작했다라는 것이고, 아직 시장에서 크게 눈치채지 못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결국에 정책 발표가 공식화되는 순간 폭발적인 거래량 더 붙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고, 어, 사실은 몇 개월 전만 해도 어, 평균 거래량이 얼마 안 됐어요. 사실 뭐 미미한 수준이라 아무도 몰랐던 종목이 될 수도 있겠는데, 느닷없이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다라는 거, 명백한 세력들의 입장 시그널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가 결국에 기술력과 정책 수혜와 거래량 삼박자가 맞아야 된다라는 것인데, 이 삼박자가 맞는 종목이 정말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오십만 원, 백만 원 투자를 가지고도 일억, 이억을 만들 수 있는 종목이 정말로 확신이 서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만약에 공식화가 성공을 한다면 지금 시가총액이 천억도 되지 않는 수준이기 때문에 조단위 시총까지 단번에 퀀텀 점프할 수 있는 굉장한 종목이 될 수가 있겠고요. 이런 시점이 바로 세력 입장 초반 시점, 시장은 무관심하고요. 찌라시들도 최근에 돌기 시작하는데 찌라시가 이제 겉돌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아, 이 부분, 이 찌라시의 핵심 요인은 정부의 차세대 국산 에이아이 칩 시범 공급업체로 지정이 곧 될 것이다라는 찌라시가 나왔는데, 아직 공식적인 발표가 아니기 때문에 백 퍼센트 확신할 수는 없지만, 아, 결국에는 거래량도 들어오고 기술력도 있고 정부 정책 수혜가 있다 보니까 세력들이 뭐 찌라시를 일부러 냈건 안 냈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결국에는 급등이 나올 패턴 자체는 완벽하게 지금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세력들 입장에서는 찌라시가 현실되면은 더 좋을 수 있고, 찌라시가 현실이 되지 않더라도 아, 시장에 이 찌라시를 돌게 함으로써 결국에는 인위적인 펌핑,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기고 나오는 일종의 기술을 선보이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력들이 매도하기 직전까지 끌고 가서 정확한 시점에 좀 매도만 한다면 누구보다도 더 큰 수익, 결국에는 굉장히 큰 수익을 벌 수 있다라는 것이고, 단순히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단타 종목을 지금 추천드리는 게 아니에요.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그 시점이 되리라 저는 확신하고 있고요. 이 종목에 대한 정보, 결국에는 이십육 년 시장 테마성 종목은 이십오 년도에 많이 이제 순환매가 돌았죠. 이십육 년은 테마가 아니라 이제 방향 싸움이 될 것이고, 이 세력보다 먼저 움직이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정보를 가지고 먼저 움직이는 사람들이 수익을 가져가게 됩니다. 이번 거는 정말로 진짜 인생에 한 번 올까 말까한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이 히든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으로 남프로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종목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돈 요구하거나 리딩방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께 절대 돈 요구하는 일 없고, 여러분들이 종목으로 수익이 났다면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찾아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바랄 게 없고요. 공일공 칠오일삼 오이육공으로 남프로 남겨주시면 해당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